Prefilled syringe 제제. Prefilled syringe 제제는 조혈제, 항혈전제 등이 있습니다. 먼저 주사하기 전 손을 비누와 물로 깨끗이 씻습니다. Prefilled syringe 제제, 알코올 솜을 준비합니다. 투여 용량에 따라 prefilled syringe의 눈금을 정확하게 맞춥니다. 주사 부위를 알코올 솜으로 닦아낸 뒤 알코올이 마른 후 prefilled syringe를 한 손에 들고 주사 부위를 살짝 집어 올립니다. 주사 바늘을 약간 눕혀서 사십오 도에서 구십 도 정도로 찌르고 주사약이 모두 주입될 때까지 천천히 prefilled syringe에 피스톤을 밀어 넣습니다. 신속히 주사 바늘을 빼내고 주사 부위에 알코올 솜을 약 십 초 정도 가볍게 눌러줍니다. 사용된 prefilled syringe는 마개를 씌워 안전하게 폐기합니다. 사용 후 남은 prefilled syringe는 재사용하지 않습니다.